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롯데마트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29일 목요일부터 3월 6일 수요일까지 한 주간 할인하는 상품들입니다. 이번 주 3월 3일엔 삼겹살 데이가 있죠. 롯데마트가 100% 직접 손질한 황금 비율 삼겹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4일 동안 국내산 한돈 삼겹살과 목심 각 100g당 롯데, 신한, KB국민, NH농협카드로 결제하시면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는데요. 100g당 1,390원이고요. 1인당 2kg까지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날짜 기억하시고 챙기시기 바라겠고요. 또 하나의 이벤트는 빅세일 이벤트인데요. 할인에 적립을 더한 겹겹 혜택입니다. 바로 1+1의 L포인트 할인, 그리고 롯데, 신한, KB국민, NH농협카드로 결제하시면 2개 이상 구매 시 60% 할인 혜택까지 주어지는데요. 여기에 빅세일존 상품을 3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스노우플랜 2000포인트를 적립해드립니다. 기간은 29일 목요일부터 3월 13일 수요일까지입니다. 롯데마트 고회원에 한하는 이벤트이니까요. 더 큰 혜택 받으시려면 롯데마트 회원가입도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먼저 고기 부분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주산 곡물 척 아이롤 L포인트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1등급 한우 국거리 기획팩입니다. 700g 20,900원입니다. 요리하다 제주 흑돼지, 고추장 불고기, 간장 불고기 준비되어 있는데요. 1kg에 L포인트 최대 50% 할인 적용되어서 고추장 불고기는 9,950원, 간장 불고기는 11,940원입니다. 호주산 찜갈비와 닭볶음탕 3월 1일부터 3월 3일 일요일까지 3일 동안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는데요. 호주산 찜갈비는 L포인트 50% 할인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닭볶음탕은 1.2kg에 7,990원입니다. 삼겹살 데이에 곁들이면 좋을 아이템도 함께 만나실 수 있는데요. 용인 조영준 농부의 모둠쌈 한 봉은 3,990원인데요. 두 봉 이상 하시면 각각 1,000원씩 할인되어서 2,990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파채는 한 팩에 400g으로 4,990원인데요. 두 팩 이상 하시면 1,000원씩 할인되어서 한 팩당 3,990원입니다. 한재 청도 미나리 100g당 1,990원이고요. 친환경 새송이 버섯입니다. 300g짜리 두 봉 2,990원이고요. 밀양 산지직송 감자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한 박스 2kg에 9,990원, 깐마늘은 한 봉에 500g 5,390원입니다. 다음은 수산입니다. 성산포 제주 은갈치 대사이즈고요. 3마리에 롯데신한 KB국민 NH농협카드로 결제하시면 40% 할인 적용되어서 8,982원이고요. 물가 안정 오징어입니다. 마리당 2,100원, 남해안 봉지굴은 150g에 1,590원, 킹크랩 100g당 롯데신한 KB국민 NH농협카드로 결제하셔야 50% 할인 적용되어서 6,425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3월 1일 금요일부터 3월 6일 수요일까지만 이 가격에 만나실 수 있고요. 광어, 연어, 숭어 모듬회입니다. 300g 내외로 24,900원. 양반 참기름, 참숯구이 김 16봉 들어있고요. 가격은 9,980원 1+1 혜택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과일입니다. 대저 찰토마토 한 팩에 1kg 9,990원이고요. 대추 방울토마토 한 팩에 750g 8,990원입니다. 칠레산 블루베리 한 팩에 310g이고요. 원래는 7,990원인데 두 팩 이상 하시면 2,000원씩 할인되어서 각각 5,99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칠레산 아보카도 개당 2,290원, 두 개 이상 하시면 300원씩 할인되어서 1,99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뉴 한통 가득 치킨 한 팩에 L포인트 30% 적용하면 11,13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큰 초밥 한 팩입니다. L포인트 40% 할인 적용 가격으로 11,940원입니다. 쌀 베이커리 4종은 새롭게 롯데마트에서 만나실 수 있는 상품인데요. 3,200원부터 8,500원대까지 다양한 빵들 만나실 수 있고요. 만다린 오렌지 치킨입니다. 한 팩에 8,990원. 베리베리 리코타 치즈 그리고 코코넛 슈림프 샐러드 한 팩에 L포인트 20% 할인 가격으로 7,992원이고요. 김밥 유부 롤 한 판 세트는 한 팩에 L포인트 10% 할인 적용된 가격으로 10,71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리는 1+1 혜택 상품들인데요. 삼겹살데이 추천 아이템으로 첫 번째 종가 포기김치입니다. 900g이고요. 3월 6일 수요일까지 13,900원 1+1 혜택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해찬들 쌈장 5종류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2,380원부터 3,780원대까지고요. 3월 3일까지 1+1 혜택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하림 통가슴살 치킨 너겟 11,980원 1+1이고요. 동원 교자만두 1.2kg 11,980원 역시 1+1입니다. 사조대림 국탕용 종합어묵 340g 4,970원 1+1이고요. 해찬들 고추장 두 종류입니다. 1kg씩이고요. 나트륨 줄인 우리 찹쌀 태양초 고추장과 100% 국산 고추장 가격은 21,960원 1+1이고요. CJ 백설 덮밥소스 5종류입니다. 가격은 3,480원 1+1. 하코야 살얼음 동동 냉메밀 소바 8,980원 1+1입니다. 정식품 베지밀 검은콩 두유 A와 B 준비되어 있는데요. 190ml 16개 들었고요. 가격은 20,000원 1+1입니다. 빙그레 래핑카우 플레인 6,600원 1+1이고요. 삼립 호이호이 꿀호떡 요요 그리고 옥수수 꿀호떡 요요입니다. 가격은 3,480원 1+1이고요. 켈로그 아몬드 플레이크 600g 9,180원 1+1입니다.
다음은 2개 이상 구매하시면 더 싸게 사실 수 있는 항목들인데요. 풀무원 떡볶이 3종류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입속 가래떡, 순쌀 떡볶이, 그리고 식혜 통 가래떡 떡볶이입니다. 한 개는 5,480원, 2개 이상 하시면 40% 할인되어서 3,288원에 개당 구매하실 수 있고요. CJ 비비고 통새우 만두 200g입니다. 6,980원, 2개 이상 하시면 1,000원씩 할인되어서 5,980원이고요. 사조 대림 크라비아, 스노우 크랩킹 두 종류 준비되어 있습니다. 스노우 크랩킹은 140g짜리 2개 묶음이고요. 가격은 5,480원, 2개 이상 하시면 1,000원씩 할인되어서 4,480원입니다. CJ 소바바 치킨 3종 7,980원인데요. 2개 이상 하시면 500원씩 할인되어서 7,480원입니다. 풀무원 노에찌 피자 두 종류입니다. 개당 9,980원인데요. 2개 이상 하시면 50% 할인되어서 4,990원이고요. 매일 상하 체다 슬라이스 치즈 기획입니다. 360g 9,980원, 2개 이상 하시면 50%씩 할인되어서 4,990원입니다. 삼립 단팥 호빵, 고구마 호빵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4개씩 들어있고요. 2개 이상 하시면 40% 적용되어서 개당 3,228원, 3,528원입니다. 풀무원 다논 그릭 요거트 3종인데요. 8개 들어있고요. 가격은 6,980원, 2개 이상 하시면 25% 할인 적용되어서 5,235원입니다. 농심 카프리썬 6종류 준비되어 있는데요. 200ml씩 10개 들어있고요. 6,980원인데 2개 이상 하시면 30% 할인 적용되어서 각각 4,886원이고요. 미닛메이드 오렌지 외 5종류 음료수 준비되어 있습니다. 1.5리터 용량이고요. 2개 이상 구매하시면 50%씩 할인되어서 개당 1,555원부터 2,100원대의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화이트데이 행사 상품 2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5,000원의 롯데 상품권 받으실 수 있는데요. 동일한 브랜드를 구매하셨을 때 해당되고요. 다음 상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농심입니다. 추파춥스 펀치볼 기획팩 27,150원, 추파춥스 부케 19개 들어있고요. 6,480원, 추파춥스 100개 틴 미니언즈입니다. 29,080원, 크라운 마이쭈 3종, 딸기복숭아, 포도사과, 요거트 오렌지 이렇게 세 종류로 준비되어 있고요. 가격은 각각 3,480원입니다. 롯데 말랑카우 두 종류 오리지널과 딸기 우유 맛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400원씩 할인되어서 3,980원이고요. 와인입니다. 루이스 앤 마니티 소노마 카운티 750ml L포인트 2,000원 할인으로 22,900원이고요. 간치아 모스카토 로제 750ml L포인트 5,000원 할인되어서 14,900원. 위스키 제품 와일드 터키 81 750ml L포인트 8,000원 할인 적용되어서 42,900원이고요. 버팔로 트레이스 750ml L포인트 5,000원 할인 적용되어서 49,900원입니다.
다음은 삼겹살데이 추천 와인인데요. 고기와 잘 어울리는 와인입니다. 디아블로 까베르네 소비뇽과 말벡 외에 L포인트 3,000원 할인 적용되어서 각각 9,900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맥주는 세계 맥주 골라 담기로 6캔 구매하시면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삿포로 기린 아사히 외 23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풀무원의 지구식단 동물복지 제품인데요. 25,000원 이상 구매하시면 5,000원 롯데 상품권 증정해드리고요. 행사 상품으로는 풀무원 지구식단 텐더마일드 400g에 8,480원인데요. 2개 이상 하시면 20% 할인 적용되어서 개당 6,784원입니다. 풀무원 동물복지 더블직화 윙앤봉 두 종류인데요. 숯불 매콤과 갈비 양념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개당 9,980원인데요. 2개 이상 하시면 20% 할인 적용되어서 개당 7,984원입니다. CJ 햄스빌 베이컨 굿베이컨 준비되어 있는데요. 7,780원, 6,980원이고요. 삼진어묵 깐깐한 쫄깃 도톰 사각 그리고 쫄깃 모듬 어묵 준비되어 있습니다. 도톰 사각은 2,980원, 모듬 어묵은 8,980원입니다. 풀무원 로스팅 서울라면 서울짜장 4개씩 들어있고요. 가격은 L포인트 1,000원 할인 적용되어서 4,450원, 푸디버디 빨강라면 하양라면 4개씩 들어있고요. L포인트 20% 할인 적용으로 5,440원입니다. 슈레드 모짜렐라 피자치즈 200g 1,000원 할인되어서 4,980원, 밀키스 제로 딸기 바나나 제품입니다. 250ml 6캔인데요. 롯데마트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상품이고요. 500원 할인 적용되어서 3,980원입니다. 서울 후레쉬밀크 기획상품 900ml 2개고요. 3,980원입니다. 서울 가공우유 4종류인데요. 초코, 딸기, 커피, 바나나 준비되어 있고요. 200ml 3개씩 묶음입니다. 2,580원. 삼립 나눠먹는 땅콩 크림빵, 408시간 주종발효 단팥 크림빵, 부드러운 우유 치즈케이크 각각 L포인트 500원씩 할인 적용되어서 3,680원입니다. 요리하다 육통령 토속 된장찌개 그리고 돼지고기 김치찌개 준비되어 있는데요. 각각 500g으로 1인분에서 2인분 용량이고요. L포인트 1,000원 할인 적용되어서 3,990원입니다. 뉴트리원 온가족 종합비타민 and 미네랄 1,500mg 365정 들어있습니다. L포인트 9,000원 할인 적용되어서 13,790원입니다. 다음은 생필품인데요. 생필품 추천 아이템 2개 이상 구매하시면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크리넥스 칼로리 라이트 키친타월 외 6종입니다. 크리넥스 위생행주부터 물티슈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원래는 개당 10,000원 이상의 가격인데요. 2개 이상 하시면 50% 할인된 가격으로 5,950원부터 9,050원대까지 만나실 수 있고요. 유한 킴벌리 제품을 30,000원 이상 구매하시면 5,000원 롯데 상품권 받으실 수 있는데요. 그중에서 행사 상품으로 스카트, 섬유 탈취제 4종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각 380ml 용량이고요. 가격은 7,500원, 2개 이상 하시면 50% 할인 적용된 가격으로 3,750원에 개당 구매하실 수 있고요.
역시 유한킴벌리 제품입니다. 좋은 느낌 유기농 무표백 생리대 8종류 준비되어 있습니다. 2개 이상 하시면 50% 할인 적용된 가격으로 4,400원부터 8,950원대까지 만나실 수 있고요. 다음은 세계 여성의 날 기념 여성 건강관리 용품을 25,000원 이상 구매하시면 5,000원 롯데상품권 증정해드립니다. 소피 생리대 그리고 라이프리 팬티 24종류 준비되어 있는데요. 2개 이상 하시면 50% 할인된 가격으로 2,950원부터 12,950원대까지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우라 행사 상품입니다. 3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5,000원 롯데상품권 받으실 수 있고요. 생화캡슐 섬유 유연제 6종류입니다. 용기는 2리터고요. 리필 제품은 2.3리터 용량입니다. 개당 가격 16,900원인데요. 2개 이상 하시면 50% 할인된 가격으로 8,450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유한양행 행사 상품으로 암앤해머 세탁세제 2종류 준비되어 있는데요. 용량은 2.21리터고요. 2개 이상 하시면 11,450원에 개당 구매하실 수 있고요. 25,000원 이상 상품 구매하시면 역시 롯데상품권 5,000원권 받으실 수 있습니다. 크리넥스 울트라 삼겹 카카오 프렌즈 화장지 2개 이상 하시면 개당 17,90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트리오 리필 제품입니다. 각각 2.3리터 용량으로 역시 2개 이상 하시면 50% 할인 적용되어서 4,450원. 홈스타 맥스프레시 4종 제품, 욕실용, 곰팡이용, 주방용, 착 붙는 락스 제품 준비되어 있고요. 개당 구매하시면 7,900원, 2개 이상 하시면 50% 할인 적용되어서 3,950원에 개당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모레 퍼시픽 제품입니다. 역시 행사상품 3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5,000원 롯데상품권 드리는데요. 메디안 잇몸 케어 치약과 칫솔 준비되어 있습니다. 치약은 3개 묶음이고요. 칫솔은 4개입니다. 2개 이상 하시면 50% 할인 적용된 가격으로 6,450원이고요. 메디안 키즈 365 데이즈 칫솔 두 종류입니다. 3살부터 5살용, 6살부터 9살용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하나에 12개 들어있고요. 가격은 11,900원입니다. 해피바스 오리지널 컬렉션 바디워시 각각 7,900원이고요. 미장센 샤이닝 에센스 염색약 5종 3월 3일 일요일까지 가격은 9,900원 1+1 혜택으로 주어집니다. 2080 어드밴스드 치약 두 종류인데요. 140g짜리 3개에 60g짜리 포함해서 각각 8,900원에 1+1입니다. 새롭게 롯데마트에서 선보이는 상품이고요. 도르코 면도날 두 종류입니다. 4개씩 들어있고요. 26,900원, 24,900원이고요. 1+1입니다. 다음은 리엔 상품 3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5,000원 롯데 상품권 받으실 수 있고요. 보윤 샴푸와 컨디셔너 각각 1000ml 8,900원이고요. 온더바디 리얼 모이스처 바디워시 롯데신한 KB국민 NH농협카드로 결제하시면 60% 할인 적용되어서 각각 3,960원입니다. VT 전품목도 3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5,000원 롯데 상품권 드리는데요. VT 시카 마일드 아이크림 기획 상품입니다. 30ml 3개 들어있고요. 20,500원입니다.
라이온 행사 상품 25,000원 이상 구매하시면 5,000원권 롯데상품권 받으실 수 있는데요. 아이깨끗 핸드 워시 7종류 용기와 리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개당 구매하시면 6,900원, 4,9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2개 이상 하시면 50% 할인 적용되어서 용기 제품은 3,450원, 리필 제품은 2,450원입니다. 다음은 봄맞이를 위한 상품입니다. 룸바이홈 부드러운 침구 제품인데요. 싱글, 퀸, 베개 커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가격은 30% 할인 가격으로 7,630원대부터 41,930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룸바이홈 호텔 발매트 두 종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40% 할인 가격으로 8,340원이고요. MLB 네파 슬리퍼 5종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2개 이상 하시면 30% 할인된 가격 12,460원대부터 16,660원이고요. 오늘 좋은 베이직 볼 cap, 컬러 볼 cap 준비되어 있습니다. 3M 제품 25,000원 이상 구매하시면 5,000원 롯데상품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준비된 상품으로는요. 고리형 고무장갑 소중대로 준비되어 있고요. 2+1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그물망사 수세미 총 3개 들었습니다. 4,990원. 크린스틱 변기솔 리필 제품 6개 들어있고요. 욕실 스크럽 스펀지 2개 들어있습니다. 5,170원, 6,900원이고요. 3M 샤워볼, 샤워 타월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2,490원부터 4,900원대에 만나실 수 있고요. 크린랩 제품 위생장갑과 롤백 2+1 기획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크린랩 제품은 위생장갑과 롤백 2+1 기획팩으로 만나실 수 있는데요. 크린 장갑 50매들은 2개 4,780원이고요. 2+1 행사 상품입니다. 크린 롤백 기획은 각각 200매씩 미니, 중, 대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 가격은 사이즈별로 다르게 7,380원, 10,980원, 14,580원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역시 2+1 행사 상품입니다. 쿡셀, 프라이팬, 웍팬 7종류 준비되어 있고요. 가격은 L포인트 20% 할인된 가격으로 33,440원대부터 44,640원대로 준비되어 있고요. 글라스락 센스 14종 3,540원대부터 11,940원대까지 만나실 수 있습니다. 시라쿠스 전품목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투고스텐 식기류 외도 최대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불스원 레인오케이 발수 와이퍼 20% 할인 가격으로 6,480원부터 10,240원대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콜리올리 냄새 잡는 벤토나이트 모래 무향입니다. 20% 할인 가격으로 11,120원입니다. 지금까지 이번 주 한 주간 동안 할인하는 롯데마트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렸습니다. 삼겹살데이 할인 상품을 비롯해서 1+1, L포인트 할인, 그리고 해당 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되는 상품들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롯데마트에서 쇼핑하실 때 꼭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한 주간도 알뜰한 쇼핑 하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